여러분 안녕하세요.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. 어, 정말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야심차게 준비했던 구독자 만 명 돌파 기념 <laughs> 빛으로 가득했던 만 명 음악회가 정말 성황리에 잘 마쳐졌습니다. <laughs> 지금 못 오신 분들은 너무 그날의 감동과 그 현장에 못 계신 분, 안 계셨던 분들은 그 감동을 좀 같이 느끼고 싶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좀 하이라이트로 공연 실황을 한번 준비해 봤거든요. 즐겁게 감상을 해주시고요. 제가 정말 뭐 나름대로 크고 작은 많은 공연장 무대에서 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지만 어제는 좀 아, 너무 가슴이 벅차더라고요. 그 가장 제가 서본 음악회 공간 중에 가장 장소가 협소하고 또 적은 사람들 앞에서 하는 연주였지만 좀 긴장되고 이런 마음보다는 정말 진짜 소중한 사람 앞에서 연주를 하는 그 감회가 너무 새로워서 제가 좀 그냥 음악가뿐만이 아니라 좀 인간으로 이제 제대로 제이의 인생을 <laughs> 새롭게 태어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정말 열렬하게 박수를 보내주시고 음악회 끝나고서는 거의 뭐 눈물을 흘리시면서 이렇게 감동을 받고 행복해하면서 돌아가시는 분들을 보고 제가 정말 보람이 있었는데요. 어, 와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또 선물도 많이 해주시고 제 책에 또 사인도 <laughs> 받아가지고 너무너무 일단 와주신 분들 진심으로 제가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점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. 진심으로 귀한 시간 내줘서, 내주셔서 이렇게 와주신 걸 감사를 드리고 한편으로는 조금 마음이 불편하기도 했어요. 제가 해외에 계셔서 함께하지 못했던 우리 해외 동포 여러분, <laughs> 그리고 지방에 계시거나 다른 일정 때문에 혹은 선착순 오십 명 안에 들질 못해가지고 못 오신 분들 생각하니까 제가 조금 마음이 아팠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쾌적한 좋은 공연장에서 더 많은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음악 나누기를 바라겠고요. 특별히 특별 출연을 해주신 우리 소프라노 손지연, 류정래, 유정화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또 드디어 당첨이 됐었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약속했던 우리 성순이 화백님의 그림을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또 한 분이 가져가시는 <laughs> 이렇게 아주 영광을 누리셨는데요. 성순이 화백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. 그냥 작품만 드리는 건 예의가 아니라고 직접 사비로 액자까지 제작을 해갖고 이렇게 해주시는, 제가 어떻게 보면 그래도 인생을 헛살진 않은 것 같아요. 좋은 연주자들, 또 화가 선생님, 장소 협조를 또 해주셨던 우리 충무로의 아트스페이스노 대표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, 이제 만 명을 넘었으니까 제가 십만 명을 향해서 달려갈 텐데요. 그냥 구독자만 늘리기를 원하는 유튜버가 아니라 진정한 음악과 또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함께 또 공감할 수 있는 따뜻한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는 이기연 티비가 되도록 제가 더 열심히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요. 좋은 그 생생한 공연의 현장 함께 한번 보실까요?
베를리오즈, 뭐 빅토르 위고가 딱 앉아있고 쇼팽 리스트가 피아노를 치고 살롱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앞에 예술의 전당 삼십만 원짜리 티켓인 거 아시죠? <laughs> 진짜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저도 여러분처럼 실수도 하고 이렇게 해도 진짜 편안하게 정말 관객과 호흡하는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분명히 내일 아침에 일어나시면 어머 내가 꿈을 꾼 것 같아, 어저께 너무 행복한 기억이었어 라고 기억이 되면 저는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. 혼란스러운 국가의 상황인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귀에 쏙 들어오시죠? 지금 일, 이, 삼 주제가. <laughs> 여러분들이 저보다 조성진 씨가 피아노 훨씬 잘 치지만 제가 자부심을 가지고 이렇게 알고 듣기는 이 전 국민의 음악 코치밖에 못해요. 이런 건 맞죠, 여러분? 제가 일부러 곡을 한번 피렌체로 떠나볼 텐데요. 우리 소프라노 류정혜님, 강릉의 프리마돈나 편에 우리 다 보셨죠? 집도 다 구경하셨죠? 아, 너무 인테리어도 너무, 아, 옆, 여러분 저 옆에 보이는 그림 저거 오늘 행운 추첨해서 갖고 가십니다. 여러분들 앞에 지금 신청을 받아주셨던 분이 성순이 화백님이세요. 이기연 클래스는요, 도우미가 성순이 화백님이 앉아있어요. 조장을 했었는데 그 당시에 뭐 유럽은 이제 물도 안 좋고 석회물을 먹으니까 포도주도 뭐 비싸니까 이제 잘 못 마셨겠죠. 완전히 아버지는 야, 앞에 있었던 모차르트를 보니까 와, 아버지 돈도 벌고 진짜 잘 나가니까 내 아들도 천재인 것 같아. 잘 땡겨봐야지 생각을 해서 두들겨 패면서 어린 베토벤을 방 안에 가두고 완전 학대예요, 여러분. 연습을 안 하면 때리고 밤새 연습을 해라. 술주정뱅이에. 그리고 아버지가 나중에 일찍 돌아가셔서 두 명의 동생도 본인이 부양을 해야 되는 소년 가장으로서. 근데 정말 내가 기댈 곳은 음악밖에 없는데 어느 순간부터 점점 귀가 안 들려와요. 운전해야 되는 분이 점점 앞이 안 보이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 음악가한테 귀가 안 들려 바라보는 그 마음. 그렇지만 단적으로 어둡게 현실에 한 번 더 절규를 하지만 희망을 노래하는 베토벤의 비밀의 비창, 비창 이 악장을 제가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 뭐냐면 모차르트야 너 너무 아프고 힘들지 않았니? 제가 물어보면 베토벤은 힘들어요, 죽겠어요 다 써놨잖아요. 모차르트는 아니요, 저는 괜찮아요 하고 웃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파요. 얼마나 그 고달팠을까, 인생이. 아팠을 텐데. 모차르트가 아니나 다를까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작곡한 곡은 레퀴엠, 죽은 사람을 위한 곡이고요. 오페라 중에서 마지막 작품은 마술피리라는 작품이에요. 거기서 밤의 여왕의 아리아 아시죠? 고음 막 나오는. And now the end is near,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. My friend, I say clear, I State my case, of which I am certain. I live life that's full. I travel each and every highway and more, much more than this, I did it my way.
어, 기대했던 대로 너무 가슴 뭉클한 연주였고요.
음악을 들으면서 이야기를 듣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
그 유튜브를 보고 음악을 이해하게 돼가지고 살아가는데 큰 활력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참, 참석을 했는데 저희인데 이런 행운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. 앞으로 이 유튜버가 크게 성공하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